어, 잘한다. 아! 잘한다 소리 하면 꼭 이렇게 되더라. 와! 다행이다, 평타 맞아. 아, 뭐해, 포워드! 아, 포워드 뭐해! 아, 진짜. 와, 소름이야. 아, 안되겠다. 나 이거 감량하러 갑니다. 이건 아닌 것 같아. 나, 나쁘지 않게 버텼다. 그냥, 그냥 그저 그렇게 버텼거든요. 그냥 나쁘지 않아. 이 정도면 무승부는 할 수 있다. 그걸 올라간다고? 어이없네? 바보야? 아, 어서오세요. 아니, 오늘 감시자들 잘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, 사실. 아, 너무 억울해. 나이스. 술사 외움? 아, 그냥 해독하면 안 될까? 친구야? 아, 됐다. 하고 싶은 거 해라. 아, 됐다. 마음대로 해라. 아, 여기 해독기 냅두고 왜 굳이 여기까지 와가지고 저럴까요? 진짜 애들 잘해주면 뭐하냐. 아, 니들이 구해라. 아, 아, 진짜, 씨. 간다. 아, 한 대 맞아주자. 아, 맞. 자석 하나? 자석 하나? 이렇게 된 거 커버해줘야겠어. 안 되겠어. 짜증나가지고. 밀고? 뭐?
아, 주술사 또 여기 있네? 아, 죄수야, 니가 해라. 모르겠다. 안 되겠다. 나 여기 탑승할란다. 어, 아니, 커버를 해줄 거면 좀, 아, 저거 한번 끊어봐. 저거 한번 끊어봐. 끊어봐, 끊어봐. 와서 끊어, 와서 끊어. 근데 얘 흥분이잖아. 어우, 씨. 아, 해독했으면 나왔겠다. 아, 나 차단 박을 거야. 아니, 나 차, 감시, 혹시 감시자 할 때 차단 박은 생존자 만나나요? 아, 해독 따박따박 했으면 진짜 진작 나왔어, 진짜로. 쓸데없는 커버 안 하고. 아, 뭐 주술사로 커버를 해, 그리고. 아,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. 어, 애들 진짜 레전드. 아니, 커버 칠 거면 타자 같은 걸로 하세요, 제발. 아, 안 해. 뒤졌다. 큐 바로 돌려라. 나 감시자로 갈라니까. 아니, 벌레컷 나는 거는 근데 솔직히 저는 이해하는 편이에요, 진짜. 벌레컷은 이해하는데, 어, 또 뭐야? 저, 저 끝에서 뭐 지나가는데, 오른쪽으로? 벌레컷은 이해하는데, 아, 나 판단, 판단력 구린 게 난 진짜 이해가 안 가. 티, 티어에 안 맞는 그 판단력. Hi. 너 하얘가지고 잘 보인다, 야. 오, 이게 안 맞네? 이게 하얘가지고 잘 보여. 어, 이게 안 맞아? 못 먹으실고. 저기 돌리고 있네? 포숑. 형님 파티하다 울었어요? 울만해. 말이 안 돼. 애들 그냥 하는 거 보면은 눈물이 안 나올 수가 없어. 이것보다 진짜 더 슬픈 영화 없다니까? 안 우는 게 이상해. 너도 구찌롱.
어, 이걸 안 구하네. 이걸 안 구하네? 돌리지도 마, 이 자식아. 말이 되냐, 이게? 이거 잠식시키네? 죄수 저기 있고. 죄수 여기 있네요. 잡아주고 바로. 이렇게 까부실까요, 사원님? 어, 까부는 이유가 있었군요. 잘하는군요. 하지만 날리고. 죄수 여기 있었거든요? 어, 저기 있네. 바로 가고. 오, 이거 잘한다. 아, 왜 이런 애들을 나는 왜 생랭에서 안 만나지? 이렇게 잘하는데? 대화를 이렇게 잘 써주는데? 탐사원도 그렇고 죄수도 그렇고. 근데 왜 내 생랭은 없는 거임? 아, 돌렸네 또. 우리 같이 와야 될걸? 뭐야, 왜 둘이 아 따로 옴? 왜 따로 국밥이야? <laughs> 와, 이제 뭐야. 또 잘하다가도 이러네, 얘네. 어이없다, 좀. 교수야, 교수, 교수야, 눈치, 눈치껏 했었어야지. 뭐해? 내가 이래서 생랭을 도망쳤구나. 뭐, <laughs> 이게, 이게 생랭이지. 아니, 뭐, 둘이 뭐 어물쩡거리다 그냥 아무것도 안 하네. 음, 해독 견제 안 되게, 안 되는 거 아는데. 그만큼 능력이 좋아요, 근데.
아, 이 바람 Y축 별로네? 별로 안 좋네? 왜 감량하냐고요? 웃지 못할 슬픈 이야기가 있, 있답니다. 떠라. 그렇지. 총 빨리 빼야 돼. 재수 찾아야 되는데, 그리고. 얘 잡죠? 어쩔 수가 없다. 하하하, 재밌네. 어, 이게 안 맞아? 하지만, 여기서? 제한 가자. 빨리 구해, 빨리 구해. 왜 이렇게 어물쩡거려? 빨리 나갔어야지. 뭐, 여기서 쓰러지면 또 지간 갈 거 아니야, 친구들아. 빨리 나갔어야지, 그냥. 또 지간 갈라고? 아, 진짜. 아이고, 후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애들이 그냥 지간 가고 싶어가지고 그냥. 미션 거신 거죠? 잠깐만요. 게임 중이라. 못 봄. 못 가. 절대 못 가. 네, 내가 비정상 박아놨지롱.
너도 한 대 맞자. 안 되겠다. <laughs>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. 너도 눕자. 어? 이거를? 이거를? 정원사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? 왜 여기서 집착하실까요? 예? 죄수 이러면 잘 썼고 얘 지간 보내면 공고만 잘하면 끝이네요. 어디 숨어 있었는데 그게 안 보였네. 저기 돌리고 있네. 굿. 아! 호수마을인데 이거 요셉 해야 돼요, 근데? 호수 요셉도 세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근데 이런 데서는 그냥 텔요셉 해야, 아, 텔요셉 맞나? <laughs> 텔요셉 맞나? 좋아. 조합, 조합이 참 요셉한테 끔찍한 조합이네요. 근데 나 호수 사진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? 아, 여기 있다. <laughs> 나의 위치를 몰라. <laughs> 호수 요셉인데 나의 사진 위치를 몰라요. 나 호수 요셉 처음 해봐. 어디, 어딨어, 사진. 나 몰라. 여기 첫 젠인데? 하나 있을 텐데. 어, 있다. 쟤들도 띠용 할 거야, 진짜. 텔요셉은 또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? 텔요셉은 또 하는 방법이 있어. 봤죠? 텔요셉은 하는 방법이 있어요. 바로 컷. 텔요셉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애들이 잘 몰라.
야, 저기 치료받고 있네? 너도 가자. <laughs> 너도 가자. 아대 쳐야지. 그렇지. 잠식 될까 말까인데 아대 쳐야. 잠식? 제발. 아, 너무 아깝다. 이게 잠식이 안 되네. 괜찮아요. 딱 굴리면 돼요. 들어와라, 이 자식아. 아대 마지막이지, 그거. 여기서 치면 마지막인데. 아대 하나 아끼네요. 나이스. 바로 잡았고. 너 아대 하나 써라. 너 아대 하나 남았잖아. 어, 아대 써야지. 아이, 뭐해. 아대 써야지. 내가 일부러 너, 아, 아대 없나, 설마? 아대가 없는 건가? 아대 언제 썼지? 너 안 자라. 공고는 총을 못 썼네, 심지어. 갑자기 구출 안 하네? 애들이 구출 안 오는데? 뭐지, 이거? 텔로 와리가리 좀 할까요? 얘 돌리고 있다. 왜 게임 안 하는데? 와, 이게 안 맞네? <laughs> 와, 뭐지, 이거? 다행이다. 내 생랭이 아니라서 다행이다. 이거 그 복가 움직이는 게 꼭 보처럼 움직이냐? 되게 이상하게 하네? 치료하네요, 바로 여기서. 아까랑 패턴 똑같네? 어, 치료했네, 근데. 사진 째고. 따잉? 일로와, 딱대. 얘 잡아도 돼서. 삿. 어차피 이거 안 뚫렸거든요, 지금? 지하 통로도 안 뚫려서. 야, 근데 호수, 호수 요셉이 이렇게 잘 될 줄 몰랐는데?
얘 없네. 용병아, 해독기, 해독기 두 대나 돌려야 돼. 용병 어딨어? 용병아, 해독기 두 대나 돌려야 돼. 음, 미션이 있었는데 미션이 이렇게 잘 될 줄이야. 상자가 하나봐. 아니 근데 <laughs> 해독기가 한 대도 안 돌았어. 놀랍게도 한 대도 안 돌았어요. 상자깡 뭐 먹었는지 한번 볼까? 어디 우리 용병이 못 봤는지 한번 볼까요? 어, 뭐야. 아대 친 거 같은데? 아대 쳤다. 어, 마지막 아대를 여기서 쳤네. 결국엔 여기서 쓰는구나. 안 갈 거지롱. 컷. 게임 끝. 이제 소리 안 들리, 아, 얘 나갔네, 그냥. 얘 게임 터지는 거 보고 나갔네. <laughs> 고개사 게임 터지는 거 보고 나갔네.